네, 저 혼자 나눠줘야 되려나 봐요. 그리고 지금 좀 비도 내려가지고 빨리 나눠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쵸?
그때 내 레이더망에 딱 걸린 지각생 세영 언니.
아, 아, 박세영 씨. 이리 와, 이리 와. 얼른 와. 빨리. <laughs> 빨리.
아, 네.
나 혼자 오늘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 알아.
아, 네.
빨리, 여기 계시.
네, 아, 늦어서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세영입니다. 어, 여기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영하고 감사하고 지금부터라도 왔으니까 우리 함께 즐거운 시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이제 캠핑을 즐기면서도 작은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게 무엇이 있을까 하다가 어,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디저트를 저희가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오셔서 받아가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세요.
좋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어, 맛있게 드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드셔서 어찌나 다행인지 덕분에 우리 모두 더 달달해진 것 같아. 다시 둘이 된 우리. 캠핑존에서 즐거운 둘만의 추억도 쌓고 오늘을 함께할 친구들도 자신만의 색깔로 감성 캠핑 스토리를 채워가고 있어.